진각종 서울교구에서 신교도들의 재발심을 고취하기 위해 마련한 혜정 정사 초청 화엄경 대강설이 3월 23일 오후 서울 탑주시민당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날 혜정정사는 종단이 종조열반 60주년을 맞이하여 다양한 기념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 인연이 나에게까지 닿아 오늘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됐다면서 화엄경은 81권이라는 방대한 분량의 경전인데 이번 강의는 그 가운데 선재동자가 53 선지식을 만나 들은 법을 설한 입법계품 21권에 대해 함께 공부해보고자 한다고 전했습니다. 혜정정사는 이어 그간 종단에서 받은 은혜를 이번 강의를 통해 갚고자 하며 진언행자 여러분에게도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서원한다고 했습니다. 첫 강의에 동참한 서울 밀각시민당 신교도 화엄정 보살은 소감을 전했습니다.
새삼스럽게 이제 화엄경을 이제 강의하신다 그래갖고 왔어요. 근데 그 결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기분도 좋고 또 처음 듣는 이제 화엄경이니까 좀 기대도 되고. 근데 제 기대에 진짜 너무 넘쳤어요. 그래갖고 너무 즐겁고 또 강의하시는 또 혜정님이 너무나 또 잘해주시고.
혜정정사의 화엄경 대강설은 2023년 3월부터 2025년 12월까지 3년간 매월 둘째, 넷째 주 목요일 오후 2시 서울 총인원에서 진행됩니다. 강의 현장에 직접 오기 힘든 분들을 위해 온라인 밴드를 통해서도 강의가 중계됩니다. 많은 관심과 동참 바랍니다.